똑같이. 자, 칼을 살짝 한번 길만 낸 다음에 한번 길 내주시고 여기서 칼 중간면으로, 칼 끝만 쓰는 게 아니라 중간면으로 살짝 들어가 주세요. 어디까지? 뼈가 살짝 넘어갈 때까지. 이렇게 보이시죠? 살짝 넘어간 거. 내 이 칼 코가 척추뼈에 닿으면 돼요. 척추뼈에 닿으면. 이렇게 있으면 내 칼날이 한번 길 낸 다음에 두 번째 때 딱 박은 다음에 이 칼 끝이 단 상태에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럼 안 까먹어요. 자, 똑같이 한번 길 낸 상태에서 칼 코를 내 척추에 박은 다음에 가볍게 가주세요. 자, 그러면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벌어지죠. 근데 뼈가 아직 안 보이죠? 그럼 뼈를 보이게 해야겠죠. 똑같이 들 때 이렇게 들기보다는 얘는 괜찮아요. 근데 농어 같은 애들은 살이 무르기 때문에 살이 갈라지거든요. 살짝 이렇게 손으로 든 상태에서 또 갈비까지 끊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잡고 툭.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뼈에 살이 아예 안 붙어요. 아예 안 붙게. 똑같이. 자, 여기는 우리가 아까 반대할 때는 살이 있기 때문에 지지가 됐어요. 흔들리지가 않았습니다. 반대는 살이 없으니까 흔들리죠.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살짝 배를 잡은 상태에서 가볍게 바깥 눌러주세요. 이제 도마가 평평하니까 잡아주잖아요. 그때 여기서 얘를 칼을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세워가지고 훅 넣은 다음에 길만 내주세요. 똑같이 길만 내주시고, 자, 두 번째 다시 한번 칼 놓고 두 번 넣고, 자, 세 번째 때는 척추 기준으로 살짝 옮겨주세요. 하고 좀 궁금한 살짝 들어도 돼요. 보신 다음에 아, 넘어갔다. 뒤집고 똑같이 길도, 여기는 이 꼬리 쪽은 좀 이 뼈가 두꺼워가지고 각을 좀 세게 잡아야 됩니다. 확 든 다음에 자, 넣어주시고 그대로, 자, 한번 칼집 넣어주고 두 번 넣고 세 번째 때 척추 따라가지고 넣은 다음에 뼈 걸리잖아요. 칼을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뼈를 끊어주면 됩니다. 넣고 남은 뼈를 긁어주시고, 자, 하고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약간 삼각형이잖아요. 우리가 이 살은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 칼을 눕히지 말고 세워라. 그러니까 생선의 뼈의 구조만 우리가 이해하면은 살을 파먹을 일이 아예 없습니다. 반대로 보여드릴 때 보시면은 그냥 뒀을 때 제가 이렇게 판 것도 있지만 여긴 튀어나오죠. 어차피 여긴 지느러미를 안 씁니다. 근데 내가 이 판 게 있으니까 얘 어떻게 할까요?
음,
좀 세워야겠죠.
세워서. 음,
세워서 길만 내드리고, 두 번째 갔다가 세 번째 칼코를 박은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세요.
음, 음,
내 코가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 한 상태에서 살짝 살을 들어서 이 뼈 중간까지만 넘어갑니다. 다 넘어가려 하다 보면은 100이면 100% 여기에 칼집이 남아요.
음,
얘를 긁어버려요. 칼을 딱 정중간까지만.
음,
자, 그리고 뒤로 똑같이 칼을 세워주셔서 길만 낸 상태에서, 자, 길을 내고 두 번째 한번 칼을 간 다음에 세 번째 때 내 칼을 박아가지고 그대로 따라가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뼈가 남았겠죠? 그럼 네 번째 때 살짝 뼈도 그어주세요. 근데 여긴 이 갈뼈가 있으니까 넣은 상태에서 가볍게 잡아주시고 툭 밀어가지고 이 뼈를 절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똑같이, 근데 여기는 지지가 없잖아요. 그럼 딱 봤을 때 이게 튀어나왔죠? 푹 서 있잖아요. 그죠? 얘를 그냥 똑같이 칼날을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 살들이 어떻게 파먹겠죠? 가운데 가지고.
음, 음,
안 파먹게 하려면 똑같이 세워준 상태에서 넣었다가 내려오고, 여기는 살짝 누른 다음에 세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붕 뜨잖아요. 다 똑같이 쭉 넣어주시고 뒤집고 세워서 간 다음에 똑같이 또 눕혀서 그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칼을 여기까지 넘겨주세요. 이렇게 넘기는데 뼈 구조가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음,
평평하게 하면은 또 여기 살 파먹어요.
음.
세워주세요. 세운 상태에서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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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그으시면 돼요. 여기 얘는 여기에 맞닿아 있고 이 중간 칼은 이 뼈에 맞닿게 툭툭툭툭 끄는 상태에서 마무리하고, 이 칼 끝으로 여기 뼈에 붙여가지고 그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산만 없이 나옵니다. 여기는 버려지는 거니까 잘라주세요. 똥꼬 쪽이 좀 걸리거든요. 자른 상태에서 살을 써야 되니까 살짝만 놓고 손잡이 있는 상태에서 살짝 긁어주세요. 쭉쭉 밀면 밀려요. 쭉쭉쭉 밀리죠. 근데 이거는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잡은 상태에서
초보 기준으로.
얘가 멀면은 힘 지지가 힘들기 때문에 손을 가까이 잡아주세요. 최대한 칼과. 그리고 딱 지면에 붙인 상태에서 칼을 안쪽에 넣어주세요. 이걸로 하면은 칼은 제가 이게 아니라 넣어서 쭉 가볍게 미는 겁니다. 놓고 도마가 평평하면 좋아요. 놓고 딱 붙인 상태에서 쭉 밀어주세요. 쭉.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붙어있는 게 좋아요. 얘는 좀 속가 비슷한 건데 이렇게 약간 안에 회백색 빛이 나와야 잘 벗긴 겁니다. 자, 이거 하나 끝났고 똑같이 똥꼬 쪽 살짝 잘라주세요. 이게 어차피 똥꼬 쪽은 배설기관이다 보니까 좀 더러워서 버린 것도 있고 여기 뼈가 있어가지고 걸리면은 잘 안 벗겨집니다. 똑같이 손잡이 맞는 상태에서 살짝 도마가 조금 파여지면은 찾아가세요. 덜 파인 대로. 자, 쭉쭉 그냥 밀어주세요. 쭉. 저는 그냥 밀어도 되긴 하는데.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나왔죠? 자, 그 다음 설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짝만 하겠습니다. 놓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설탕 역할이 뭐라 했죠?
연유.
근데 얘는 보면은 저번보다 조금 더 하얗죠?
네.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
신선하다.
그죠? 전보다 조금 죽은 지 얼마 안 됐다.
아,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네.
저번에는 실온에 놔뒀는데 안 되겠어서.
딱 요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딱 살만 봐도 우리가 아, 선도가 보여야 되고, 아, 이걸 횟감으로 먹을 수 있는구나 없는구나. 혹은 그게 조금 살은 하얀데 조금 뭔가 이상해 보여. 그럼 물어봐야죠, 아줌마한테. 이거 들어온 지 얼마 됐습니까? 뭐 대충 얘기하겠죠. 뭐, 아, 잡은 지 뭐 2, 3일 됐어요. 근데 상태가 안 좋아. 기간상으로는 이게 먹어도 되는데 안 좋네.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시원하게 보관했느냐, 혹은 상온 보관했느냐, 얼음 박아놨느냐, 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되게 복잡해요. 살짝 이 정도 해서 한 10분 정도, 10분 정도 이제 얘를 좀 절여 놓을게요. 자, 제가 뽑은 이유가 이제 아시겠죠? 다 쓰기 위해서. 조금 더 세워서 잘라주시고, 세워서 잘라주시고, 세워서 잘라주시고. 그러면 얼추 지금 이 모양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이런 끝쪽은 굳이 쓰려고 하면은 애초에 대파를 잘라놓은 상태에서 모아가지고 오보로 하시면 돼요. 오보로. 일식기능사 때 쓰시죠? 막김할 때 오보로. 그런 거 하시면 돼요. 자, 똑같이 해도 얘를 이렇게 자르느냐? 아니겠죠? 그죠? 어떻게? 이렇게. 왜냐면 여기 살려야 되니까. 얘도 똑같이 앞쪽 잘라주시고 세우고. 그렇죠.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손을 받쳐가면서 얇게를 조정하셔야 돼요. 아마 뜨시면 엄청 두껍게 나오거나 엄청 얇게 나올 겁니다. 내가 들어가면서 내 손에 닿는 이 서늘한 감각을 느끼셔야 돼요. 놓고, 아, 칼이 들어오고 있구나 느끼고 잘라주시고. 자, 똑같이 중간쯤 오고 반쯤 오다가 이제 한 8알 남았을 때 얘를 보시면 1cm 남았죠. 1cm. 여기서, 그죠? 세워주세요. 잘라주시고.
1cm.
똑같이 쭉 가다가 살이 남았을 때, 1cm 남았을 때 세워서 잘라주세요. 똑같이 해도 잘라주시고. 자, 그러면 하나, 6개. 딱 12개 남았네요. 자, 얘를 가운데 놓으면서 엄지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엄지로 눌러주시고, 아이고, 안 붙었다. 놓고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줄게요. 쭉 엄지 눌러주고 옆에 잡으시고 엄지로 막아주시고 돌려주시고 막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참 쉬워 보여.
<laughs>
30초.
참 쉽죠.
상상이 볼 때마다 쉬워 보여.
<laughs> 물이 좀 많으니까 안 들어가네요. 똑같이 와사비 일정량 바르신 다음에 넣고 가운데 놓으시고, 자, 내 가운데 부분.
아, 그래서 아까 그 사이즈로 하는 거예요.
그쵸. 이게 제일 이뻐요. 자, 엄지랑 내 중지를 이용해서 옆을 잡아주세요. 왜? 난 누를 거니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엄지를 이용해서 위를 막아주세요. 살짝 막고, 이 상태에서 자, 돌립니다. 돌리고 다시 가운데 가까워진 다음에 물이 좀 부족하나? 자, 놓고 똑같이 위에 막고 누르고 엄지로 잡아주시고 돌리고 잡아주시고. 그러면 모양이 보이시죠? 선면형, 배 모양. 요게 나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은 모양 두 개가 나오고 10개만 하는데 1분 걸려야 됩니다.